자, 임베스트TV, 어, 자기계발 오 년, 예, 그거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할게요. 음, 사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될 거예요. 그래서 잠깐 제가 글을 한번 찾아보고요. 음, 예, 관련 글을 이제 간략하게 이제 써놨는데, 어, 이천사백인가? 연봉 이천사백 뭐, 뭐라고 써놨는데요. 음, 주, 어, 요거죠. 일단은 뭐 요 내용을 할 건 아니고, 요 내용의 다음 버전을 할 거예요. 자, 일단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 간단히 리뷰할게요. 연봉 이천사백. 어, 돈이 적다고, 어, 취업을 안 하면 답이 없다. 네, 이건 맞는 말이죠. 네, 맞는 말이에요, 사실. 자, 그래서 요즘 이천사백이 적다라고 얘기한다. 근데, 어, 사람들은 이제 중요한 거는 얼마를 저금하냐가 더 중요하다. 월급이 얼마든 간에. 그, 그죠? 요, 요건 뭐 그냥 이해되겠죠? 자, 그런데 삼천육백 정도면 사람들이 괜찮다라고 얘기한다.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삼천육백에서 일 년을 다니고 이 년을 다니고 오 년을 다녔다고 쳐요. 그럼 이 사람의 연봉은 얼마일까요? 즉, 매년 오백씩 이렇게 올라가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은 언제 연봉 오천이 되고 언제 육천이 되고 언제 칠천이 될까요? 결과적으로 아, 좋은 회사는 앞에 연봉이 적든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회사가 진짜 좋은 회사입니다. 앞에 연봉보다. 근데 대부분은 삼천육백 주면 뭐 내년에 한 백오십 올리나? <laughs> 백오십씩 올라가서 언제 오천 되고 언제 육천 됩니까? 예, 결과적으로 앞에 연봉을 삼천육백을 주나 이천사백을 주나 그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예, 돈으로 치면 중요한 거는 얼마를 저금하냐가 중요하고, 진짜 중요한 거는 뭐냐? 내가 얼마나 발전 가능성이 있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근데 대부분의 기업들에서는 사실은 발전 가능성이 솔직히 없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대부분의 기업들은. 아무튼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요. 그래서 얼마가 상승하냐가 중요하다. 자, 그래서 이천사백이라도 경력을 포기하는 거는 그냥 망하자는 얘기입니다. 예, 그냥 망하자. 아, 그리고 뭐 그런 거 있죠. 뭐 더 퇴근 시간은 정시에 퇴근하는지. 아, 그러면 어떤 기업도 그 사람 원하지 않아요. 그게 태도에 보이는데요. 예, 그 사람 원하지 않아요. 그 사람 절대로 안 돼요. 그러니까 모든 거는 자기 복은 자기 스스로 불러오는 거지, 뭐 내가 뭐 자격증 좀 따고 내가 좀 뭐 능력이 대단하고, 예, 절대 안 그렇습니다. 정말로. 예, 정말 절대 안 그래요. 그래서 이천사백에서 한 방에 오천으로 가는 거다.
자, 그렇고, 어, 그래서 이 돈만 바라보고 그냥 그 노는 거는 정말 최악이다, 최악. <laughs> 정말 최악 중에 최악이다. 자, 그리고 요 내용 잠깐 얘기할게요. 어, 제가 회사를 볼 때 그 직원을 만약에 채용을 한다면 꼭 보는 게 있어요. 아까 얘기했죠. 근무 시간을 계산하는 사람, 이 사람 보지도 않는다. 서울대학교를 나오고 다, 다 필요 없습니다. 예, 아예 보지 않아요, 아예. 그리고 두 번째, 항상 웃는 얼굴, 이거 본다. 인사, 소리내서 인사하고 허리 숙이는지 본다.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 이런 게 다 뭐예요? 태도거든요. 이런 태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특별히 어, 성공하는 방법 뭐 이런 거 몰라도 그냥 잘 돼요. 그 옛날에 한 몇 년 전이에요. 몇 년 전에 어떤 사람이 상담이 왔는데 제가 그 사람한테 그랬어요. 아, 인상이 너무 좋아서. 근데 사람들이 인상이라고 생각하면 얼굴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게 아니에요. 인상은 얼굴과 말, 어떻게 말하는지, 어떻게 행동하는지, 이게 다 모여져서 인상이 되는 거지, 미소가 아름답다, 그거 아니라니까요. 절대 아닙니다. 말투, 복장, 예, 그런 게 모든 게 모여서 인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상이 너무 좋다. 그래서 잘 될 거다. 그 사람 끝내 어디 갔냐? 지에스그룹 갔어요. 지에스그룹. 예, 그럼 이, 엄청 잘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아, 그럴 줄 알았어요. 아, 그, 나라도 그 사람 뽑거든. 나라도. 자, 그러면 제가 지금 로그인을 안 했는데 여기 덧글이 있습니다. 덧글. 비밀 덧글이 있는데요. 어, 개인 프라이버시도 있으니까 이 덧글은 열지 않겠습니다. 이 덧글에 많은 게 뭐냐? 나 오 년 전에 연봉 이천백이었어요. 나 오 년 전에 연봉 이천사백이었어요. 나 오 년 전에 연봉 이천 뭐 얼마였어요. 이런 사람들. 그래서 덧글 쓴 거예요. 그리고 오 년 지나서 나 연봉 오천이에요. 오 년 지나서 나 연봉 칠천이에요. 나 오 년 지나서 연봉 오천이에요. 이렇게 된 사람들이 이 글에 호응을 해준 거예요. 호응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그러면 오늘 얘기할 건 뭐냐? 전 글로 써 있으니까 이겁니다. 자기 개발은 오 년, 오 년, 그리고 오 년에 끝난다. 아, 요거 잊으면 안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자기 개발은 회사 입사 이후부터가 진짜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 연봉 뭐 오 년 전에 이천백이었는데 지금 내가 오천을 받아. 이 년 전에 이천사백이었는데 지금 칠천을 받아. 그런 분들은 회사 입사 이후에 행동을 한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일단 좋은 회사 들어가면 행동을 안 해요. 그, 그 다음부터 골로 가는 겁니다. 예, 그 다음부터 골로 가는 거예요. 어, 내가 현대 다니잖아. 뭐, 내가 삼성 다니잖아. 아, 근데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현대가 본인 거 아니거든요. 삼성이 본인 거 아니거든요. 내가 빛나는 게 아니라 현대가 빛나는 거고 삼성이 빛나는 거예요. 내가 빛나야 돼요. 내가. 그러니까 자, 오 년 동안 자기 개발을 해서 좋은 직장에 가서 연봉 칠천, 팔천 혹은 일억을 받을 수는 있겠죠. 예, 있습니다. 충분히. 근데 그 다음에 오 년, 즉 예를 들어서 여기에 댓글을 이렇게 쓰신 분들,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이 글에 대해서 어, 나 정말로 오천 받게 됐어요. 나 칠천 받게 됐어요. 이렇게 쓰신 거잖아요. 이분들이 고민해야 될 게 있어. 자, 오천, 칠천 좋다고요. 그 다음에 뭐 할 겁니까? 그러면 그 다음에는 연봉이 오 년 뒤에는 일억 오천이 됩니까? 지금 칠천을 받는다 치자고요. 아, 지금 신입부터 연봉 이천백에서 칠천까지 왔습니다. 오 년이 지나서. 그러면 이분이 오 년, 오 년이니까 십 년이잖아요. 그러면 연봉이 일억 오천이 됩니까? 아니죠. 이 답을 찾아야 돼요. 이 답을. 이 답을 찾으면 뭐가 되냐? 상위 오 퍼센트로 들어갑니다. 네, 분명히 들어가요. 오 퍼센트 안에는 들어가요. 이 답을 찾으면. 이분들은 아직 숙제가 있는 거야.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여기 댓글 쓰신 분들은. 왜? 아직 이 답을 못 찾았거든. 근데 여기에서 무너지는 케이스가 있는데 뭐냐면 과도한 대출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사는데 그냥 아반떼 타면 되는데 괜히 쓸데없이 뭐 제네시스 산다거나, 어, 그죠? 쓸데없이 그리고 할부를 끼는 거죠. 이런 행동을 하는 순간 이분들은요, 뭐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분들은 여기에서 그냥 끝나는 겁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일억 오천이 아니라 칠천에서 뭐 일억까지는 갈 수 있겠죠. 일억까지는. 근데 결과적으로 맨 끝에 보면 남는 게 없다. 끝이 안 좋아진다고요. 끝이. 자, 그러면 이 오 년 뒤에 두 번째 오 년에는 도대체 내가 뭘 해야 되냐, 이런 게 이제 물음표가 되는 거죠. 왜? 아무리 회사를 좋은 데로 바꿔도 이 올라가는 연봉은 한계가 있습니다. 이게 뭐 이억, 삼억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이억, 삼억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뭐 미국 기업은 뭐 보안 전문가 몇 억 받습니다. 그럼 미국 가서 살라고 하세요. 미국 가서. <laughs> 그럼 미국 가서 살아야죠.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말이에요, 우리랑. 그러면 이분들이 좋은 회사로 또 이직을 해서 만약에 일억이 됐다라고 하죠. 일억은 이제 일억 오천은 좀 과도하니까. 그러면 나는 일억 오천을 원하는데, 그죠? 일억 오천을 원하는데 나머지 오천은 어떻게 만들 거예요? 회사로는 답이 없어요. 이게 회사의 max 최고 금액이라고 생각해 보자고요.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이 답 찾아내라고요. 이 답. 이 답을 어떤 사람은 투자로 가요. 투자, 뭐 말이 좋아 투자지 투기죠. 뭐 비트코인이 됐든 코인까지는 그렇고 주-, 주식이 됐든 부동산이 됐든. 근데 여기에서는 주의사항이 있어요. 초보자가 투자를 하면 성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네, 초보자가 하면. 왜? 처음에 적은 돈 갖고 하거든. 네, 처음에. 금액을 올리면 그냥 망하는 거예요.
열 번을 투자했을 때 아홉 번을 성공하는 거, 신의 경지죠. 예, 신의 경지입니다. 근데 한 번의 실패가 아홉 번의 투자를 다 날려요. 그래서 맨 끝에는 다 안 좋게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아닌 사람 있죠. 영 점 일 퍼센트 혹은 뭐 많이 잡았자 일 퍼센트, 백 명 중에 한 명. 즉 이런 운은요, 나한테 올 일이 거의 없다라고 가정을 해야 돼요. 근데 어, 감사하게도 왔어. 그러면 thank you죠. 예, 그럼 thank you죠. 그래서 저는 이런 건 모르겠다 이거예요. 부동산 주식 난 모르겠다. 오직 근로소득으로만 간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분들의 그 핵심은 뭐가 되냐? 저 오천을 만들고 칠천에서 만약에 칠천으로 치면 팔천만 원을 만들어야 되는 게 결론은 대외 활동으로 되는 거예요. 이거에 대한 답을 찾아내야 돼요. 이거를 하지 않으면 결과적으로는 이거는 월급의 한계가 왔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 년 동안 노력을 해서 연봉 이천백이 혹은 이천사백이 연봉 칠천이 됐다. 엄청 잘한 거죠. 예, 정말 대단한 거죠. 혹은 오천이 됐다. 정말 대단한 거죠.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오 년 이거를 하지 못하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다? 이렇게 가다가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무너집니다. 근데 무너질 때는 이렇게 완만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내려가요. 그냥. 왜? 예, 이렇게 한, 한 번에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냥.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 그 대외활동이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답을 찾아내야 돼요. 요게. 요거는 그냥 외부 강의여도 좋고요. 뭐 강의를 한다 그러면 강의여도 좋고, 하여튼 모두가 됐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목록화하고 활동할 수 있는 걸 정해야 돼요. 그래야지 직장인이 넘길 수 있는 최고 수준, 그러니까 임원이 되거나, 임원 돼봤자 뭐 몇 년 못 가요. 그러니까 뭐 특별한 사람들 아니면 일반적인 사람들의 요 경계, 이걸 넘어서야 돼. 그래야지 이런 걸 당하지 않습니다. 이런 걸 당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분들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그걸 했어. 그 다음에 오 년은 뭐냐? 그 다음에 오 년, 오 년, 오 년, 십오 년이잖아요. 그럼 이것까지 만약에 성공해냈다. 이 사람은 상위 일 퍼센트로 가는 거죠. 이제 일 퍼센트로 가는 겁니다. 이제 일 퍼센트로 갈지 뭐 영 점 오 퍼센트로 갈지 뭐 그거야 모르겠지만 일 퍼센트로 가는 거죠. 그러면 이 오 년은 도대체 뭐냐? 그 물음표에 대한 답은요, 요 앞에 요거를 얼마나 잘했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 달라져요. 제가 아는 사람은 어, 연봉이 되게 적어요. 예, 지금 요 예를 들어서 경력도 있는데 여기 쓰신 분들, 댓글 쓰신 분들보다 훨씬 더 연봉이 적어요. 근데 저금이 사 년 동안 오억을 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사 년 동안 오억을 했어요. 회사가 연봉이 적지만 그 사람은 이제 이거로 끝낸 거죠. 이거로 끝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내가 지금 뭐 그 이런 거예요. 이천백에서 이천사백에서 취업을 안 하면 안 된다. 제가 얘기했죠. 그건 글로 써 있으니까. 근데 내가 연봉 오천이나 연봉 칠천이 됐어. 그죠? 요게 됐어요. 아, 그렇다고 해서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진짜 백으로 가야 돼요. 안 그러면 그냥 이 미래가 대부분 남아있다. 네, 대부분이에요. 에, 반드시 이걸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오 년은요, 자기 개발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까지는 공부라는 개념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자격증을 딴다거나 뭐 좋은 걸 딴다 그런 공부라는 개념이 있는데, 마지막 오 년은 공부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공부라는 개념이 무슨 증을 딴, 그러니까 이 공부라는 개념 좀 말이 이상하긴 한데, 그러니까 이 얘기예요. 자격증을 딴다거나 박사학위를 딴다거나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런 개념이. 그렇다고 주식과 부동산 이거 다 몰라요. 이거 몰라. 이거 전문가들한테 물어보세요. 저는 모르니까. 근데 이걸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럼 마지막 오 년은 뭘 해야 되는 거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그 답을 찾아야 돼. 마지막 오 년은 도전을 해보는 거예요. 도전이 자기 개발이 되는 시기. 십 년을 자기 개발했으니까 이젠 됐고 이제 도전이라는 걸 해본다. 그러면 그게 뭘 얘기하냐? 그 도전은요, 실패해도 돼요. 왜? 투자한 비용이 없으니까. 아, 그, 그렇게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자, 하나 써놨나? 어, 이거죠. 나의 자기 개발은 이겁니다. 출판사를 한번 내보고 싶다. 아, 망하면 어때요? 돈을 못 벌면 어때? 뭐 그러면 이런 걸 하면 뭐 떼돈을 벌어야 되나요? 책 한 권 써갖고 무슨 떼돈을 벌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시중에 인기도 없는 책을 이 빅데이터 분석기사 대 이런 거 내야지 돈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이제 억 단위로 노는 거죠. 이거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책 한 권으로는. 그래서 마지막 오 년의 자기 개발은 뭐가 되냐면, 제가 여기 써놨죠. 이것이 나의 자기 개발이다. 자격증을 취득하는 게 아니다. 나의 자기 개발은 새로운 것에 도전해 보는 거다. 예. 그리고 이 도전은 반드시 뭐가 없다? 돈의 투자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다. 반드시 뭐가 들어간다? 지식이라는 노동력만 들어간다. 그래서 내가 이거를 실수를 하면 아유 그냥 괜히 헛고생했네, 이거, 이거로 끝나는 거예요. 예, 돈을 잃어버리진 않아요. 하지만 실패를 해도 뭔가 쌓인다. 그게 마지막 오 년. 그게 이거 좀 이런 표현은 제가 싫은데, 직장인들이 상위 일 퍼센트로 가는 가장 안정적인 방법입니다. 가장 안정적인 방법. 투자는 뭐, 뭐 주식을 해서 돈을 벌 수도 있고, 물론 그런 사람들 많죠. 근데 대부분 지금 물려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거 써놨는데. 음.
예. 나는 이거 꽁-, 공짜로 받았어. 어, 좋지 않습니까? 아, 좋은데 나 한국 차도 좋아요. 뭐 외제차만 좋은 거 아니야. 어, 너무 좋아. 꽁으로 받았는데 이거 에코프로, 에코프로 주식으로. 근데 주식을 해서 뭐 운 좋게 누구 얘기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요게, 요게에서 사갖고 요만큼 돈을 벌어서 이득이 났어요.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요? 이렇게 이득이 난 사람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아니, 어, 특-, 대부분의 특징은 또 뭔가를 찾아. 나는 어때요? 그만. 다 팔았어. 이제 아무것도 안 해. 나 당분간 주식 안 할 겁니다. 아, 안 해요. 멈출 줄 몰라요. 돈을 벌어도 멈출 줄 모르고 돈을 잃어도 멈출 줄을 몰라. 주식이라는 건. 예, 뭐 코인은 뭐 더 하겠죠. 제가 코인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사람이 멈출 줄 알아야 돼. 쉴 때를 알아야 되는데 쉴 때를 못해서 주식은 끝나는 거예요. 제가 증권회사 한 십 년 다니면서 엄청나게 닷컴 버블부터 엄청나게 많이 봤어요. 근데 왜 안 하겠습니까? 저 증권회사 투자상담사 자격증도 있고요. 선물옵션 파트장이었어요. 근데 왜 안 하겠습니까? 멈추지 못하면 누구나 다 망한다. 왜? 열 번 중에 아홉 번 이길 수 있다. 한 번이 아홉 개를 다 끝내고요. 나머지를 다 털어먹어요. 왜? 한 번 이길 때 돈을 요만큼 하고, 두 번 이기면 더 늘리고, 세 번 이기면 더 늘리고, 더 늘리고, 아홉 번 정도 되면 간땡이가 부은 거죠. 간땡이가 부어요. 그래서 내가 하면 다 되는 것 같아. 내가 너무 맞는 것 같아. 자만심에 빠져요. 아니, 이게 자만심에 안 빠질 수가 있습니까? 할 때마다 이기는데? 그러다가 한 번 딱 했는데 조금 잃었어. 아, 이거 조금 적을 거야. 물타기 한 번 더. 어, 근데 좀 떨어져. 어, 이상하네. 그러다 반등이 딱 와. 오케이. 역시 내 말이 맞구나. 엄청난 돈을 무리하게 집어넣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거였어. 이 사례가 지금 시대에 지금만의 사례가 아닙니다. 제가 이천 년도에 증권회사에 입사를 했는데 그 다음부터 본 모든 사람들, 이걸 갖고 번 사람을 솔직히 말하면 없어. <laughs> 없어, 없어. 없어. 왜? 길게 보면 다 망해. 길게 보면. 물론 아닌 사람도 있겠죠. 그래서 그게 백 명 중에 한 명으로 보는 거예요. 왜냐면 옛날에는 증권회사가 그 개인정보 조회하는 게 개보법이 없었으니까 그게 아무런 문제가 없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누가 얼마를 벌었네, 우수 고객 얼마를 벌었네 이런 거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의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게 이거예요. 백 명 중에 한 명만 남는구나. 한 명만. 아, 나머지 구십구 명은 기간의 문제지 그냥 끝나는구나. 그래서 공부를 통해서 혹은 노력을 통해서 그리고 도전을 통 마지막 오 년 도전을 통해서. 근데 이런 걸 하려면 내가 뭐가 있어야 돼요? 경험이 있어야 되고, 어, 이런 감이 있어야 돼요. 그 감은 뭐로 만든다? 이거로 만드는 겁니다. 이거로. 네, 그래서 이게 쌓여지면 아까 그 오 년 해갖고 뭐 연봉 칠천으로 올라갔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할 때가 돼야 돼요. 이거에 대한 답을 찾으면 어, 뭐 가는 거고요. 뭐 안 찾으면 그래 이렇게 가다가 나이 들면 이렇게 꼬꾸라지는 거고요. 지금 연봉 칠천을 받든 일억을 받든 간에, 예, 그런 미래가 있을 뿐이에요. 자, 그래서 그렇게 노력을 하는 게 맞다 이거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